미국이 한국의 핵심 기술자들을 범죄자 취급해 내쫓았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재앙이었습니다. 단 10일 만에 110억 달러 투자가 전면 철수됐고 미국 제조업의 심장은 스스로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있던 25년 베테랑 관리자는 상상조차 못한 진실을 목격했습니다.
That locked up 475 individuals. Hyundai is sending a plane here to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지아주 엘라벨에 있는 현대차 공장의 생산관리팀장 마이클 톰슨입니다. 25년 동안 자동차 업계에서 일해온 베테랑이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단 10일 만에 70년 한미동맹이 흔들렸고 110억 달러 투자가 한순간에 중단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현장 한복판에 있었어요. 2025년 9월 4일 목요일 오전 9시 평범한 출근길이었습니다. 갑자기 헬리콥터 소리가 들렸어요. 창밖을 내다보니 장갑차들이 공장 입구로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너무 이상했습니다. 순식간에 무장한 ICE 요원들이 공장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회의실에서 기술 교육을 하고 있던 한국 엔지니어들이 갑자기 수갑에 채워지기 시작했거든요. 김 팀장도, 이 부장도, 심지어 임신 8개월인 박 대리까지 모두 수갑을 찼습니다. 제가 급하게 다가가서 소리쳤어요. 무슨 일입니까? 이 사람들은 우리 회사 직원들이에요. ICE 요원이 차갑게 답했습니다. 불법 체류 혐의로 체포합니다. 방해하지 마십시오. 불법 체류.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불과 11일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그토록 환영했던 투자 프로젝트의 핵심 인력들이었거든요. 43억 달러짜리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는 한국의 최고 기술자들이었어요. 300명이 넘는 한국인들이 족쇄까지 채워진 채 교도소 버스에 실려갔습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저는 직감했어요. 이 공장은 끝났다고. 한국 기술자들 없이는 43억 달러짜리 프로젝트를 돌릴 수 없거든요. 우리가 스스로 심장을 도려낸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몰랐어요. 이 모든 비극이 한 사람의 신고에서 시작됐다는 걸 말입니다. 누가 신고했을까요? 왜 신고했을까요? 그리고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미국은 정말 몰랐던 걸까요? 진짜 충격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체포된 한국 엔지니어들의 정체가 하나씩 드러나면서 상황은 더욱 기괴해졌습니다. 이들은 범죄자가 아니었어요. 우리 미국 기술자들의 선생님이었거든요. 김 팀장은 삼성 SDI에서 15년간 배터리 기술을 개발한 전문가였습니다. 이 부장은 LG에너지솔루션의 핵심 연구원이었고요. 박 대리는 임신 중에도 미국 기술자들에게 안전관리 시스템을 교육하던 분이었어요. 정말 아이러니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들 중 상당수가 정당한 비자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어요. B1 비즈니스 비자나 ESTA 허가로 입국한 사람들이었죠. 심지어 7살 때 미국으로 이민 와서 영주권을 가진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욱 당황스러운 반응을 봤어요. 존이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 사람들이 우리 일자리 빼앗는 것 같아서 불편했어. 이번 기회에 정리됐으면 좋겠어. 스티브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우리가 왜 외국인들한테 기술을 배워야 하는 거야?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불과 어제까지 한국 엔지니어들과 함께 점심 먹으며 웃던 동료들이었는데 말이에요. 미국인 일자리를 보호한다는 명분이었지만 정작 한국 기술자들이 없으면 우리도 일을 못한다는 걸 그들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이번 ICE 단속이 우연이 아니라는 얘기였습니다. 공장 내부에 누군가가 신고했다는 거였어요. 내부 고발자가 있다. 25년간 이 업계에서 일해오면서 이런 배신은 처음 봤습니다. 오후에 인사팀장 데이비드와 비공식 면담을 했어요. 데이비드, 정말 내부 신고였나요? 그가 주변을 둘러보더니 조용히 답했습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며칠 전부터 이상한 움직임이 있었어. 노조 쪽에서도 불만이 많았고 결국 누군가 의도적으로 신고한 거였어요. 하지만 그게 누구인지 왜 그랬는지는 아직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동료를 배신한 진짜 이유가 뭘까요? 저녁에 집에 돌아가서 아내 메리에게 하루 있었던 일을 털어놨어요. 메리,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 우리를 가르쳐주던 한국 선생님들이 모두 체포됐어. 왜요? 무슨 잘못을 했다고요? 그게 문제야. 잘못한 게 없어. 오히려 우리한테 세계 최고 기술을 가르쳐주던 분들이었어. 그런데 누군가 이민법 위반으로 신고한 거야. 메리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누가 그런 짓을 했을까요? 그게 제일 무서워. 우리 중 누군가가 배신자라는 거잖아. 그날 밤 잠자리에서 계속 생각이 났어요. 정말 이게 옳은 일인가? 우리가 필요로 하던 사람들을 범죄자 취급하는 게 과연 미국을 위한 일일까? 하지만 저는 그때 몰랐어요. 한국이 이미 조용한 반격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말입니다. 그들의 침묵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경고라는 거요. 9월 6일 토요일 아침, 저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ICE가 공개한 단속 현장 영상이었어요. 한국인들이 수갑에 채워진 채 족쇄까지 차고 조지아 교도소 버스에 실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영상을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정말 이게 21세기 민주주의 국가에서 벌어지는 일인가? 더욱 충격적인 건 그들이 정장을 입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불법 체류자가 아니라 출장 온 회사원 같아 보였거든요. 특히 임신 8개월인 박 대리가 수갑에 채워진 모습은 정말 차마 볼 수 없었어요. 그분은 미국 기술자들에게 배터리 안전관리 시스템을 가르쳐주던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런 분을 족쇄까지 채워서 끌고 간 겁니다. CNN과 BBC가 이 영상을 전 세계에 보도하기 시작했어요. 임신부까지 수갑을 채운 장면이 공개되자 국제적으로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저는 급하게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메리, 큰일이야. 지금 뉴스 봤어? 무슨 일이에요? 한국 사람들 체포 장면이 전 세계에 다 나갔어. 이건 단순한 단속이 아니야. 미국이 정말 큰일을 저질렀어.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오후에 공장 근처 카페에서 현지 주민들을 만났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엘라벨은 인구 5만 명의 작은 도시인데 현대차 공장 덕분에 활기를 되찾았거든요. 카페 사장 톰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마이클, 정말 한국 회사들이 다 철수하는 거야? 그럼 우리 가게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웃집 할머니 도로시도 불안해했어요.
우리 손자가 현대차 공장에서 일하기로 했는데 이제 일자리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현지 주민들의 반응을 보니 이번 사태의 심각성이 더욱 실감됐습니다. 8,500개 일자리를 만들 계획이었던 프로젝트가 한순간에 위기에 빠진 거예요. 그날 저녁 한국 뉴스를 찾아보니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한국 국민들의 분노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수갑에 채워진 채 버스에 실려가는 한국인들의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퍼지자 24시간 만에 전국적인 분노가 폭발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자동차 커뮤니티였습니다. 테슬라 모델 Y 주문 취소 인증샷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미국이 우리를 이렇게 대하는데 왜 미국 차를 사야 하나라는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네티즌들의 감정적 반응 정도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규모가 달라졌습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스타벅스, 맥도날드, 코스트코까지 불매 운동 대상에 포함되기 시작했거든요. 애플뮤직 구독 취소, 넷플릭스 해지, 코스트코 멤버십 해지 인증샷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단순한 분노 표출이 아니었습니다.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움직임 같았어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움직임이 온라인에만 머물지 않았다는 점이었어요. 서울 명동의 스타벅스 매장 매출이 평소보다 30%나 떨어졌다는 뉴스가 나왔거든요. 한국인들의 조직력은 정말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한 가지 확신이 들었어요. 우리가 건드려서는 안 될 선을 넘었다는 것을요. 9월 7일 일요일, 저는 한국 정부의 대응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이상했어요. 너무 조용했거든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격렬한 항의나 강력한 성명이 나올 법한데 말이에요. 한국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외교부 대변인이 간단한 브리핑만 했을 뿐이었어요. 우리 국민의 사업활동과 권리가 부당하게 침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부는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처음에는 외교적 수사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곧 뭔가 다르다는 걸 깨달았죠. 한국 정부의 대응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빨랐거든요. 단속 소식이 알려진 지 불과 6시간 만에 영사관 직원들이 현장에 나타났어요. 12시간 만에는 외교부 차관이 워싱턴행 비행기에 올랐고요. 이 정도 반응 속도는 뭔가 달랐습니다. 마치 이미 준비된 대응 같았어요. 공장에서 만난 한국계 미국인 동료, 김 과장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마이클, 한국이 너무 조용한 게 오히려 무서워요. 무슨 뜻이죠? 제가 한국에서 태어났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조용할 때가 가장 위험해요. 화가 나면 소리 지르지 않거든요. 그냥 조용히 돌아서 버리죠. 돌아선다고요? 네. 그리고 그때가 정말 끝인 거예요. 그의 말이 묘하게 불안했습니다. 점심시간에 생산라인을 점검하면서 직원들의 분위기를 살필 수 있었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없어진 후 생산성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라인 책임자 스콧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마이클, 이 배터리 조립 공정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이제 아무도 없어요. 매뉴얼은 있지만 실제로는 경험이 부족해서 실수투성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모르겠어요. 생산 라인 멈추면 우리도 끝장이에요. 오후에 더욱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 내 22개 다른 공장 프로젝트들이 모두 중단됐다는 거였어요. 총 투자 규모만 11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치밀하게 계산된 경제적 압박이었어요. 한국이 조용히 준비하고 있던 카드들이 하나씩 공개되고 있었습니다. 저녁에 아내와 저녁을 먹으며 이야기했어요. 메리, 한국이 정말 무서운 나라인 것 같아. 왜요? 소리 한 번 지르지 않고 이렇게 큰 타격을 주고 있어. 110억 달러 투자가 한순간에 중단됐다고. 메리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 지역 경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캠프 주지사도 난처해야 할 것 같아. 얼마나 한국 투자를 자랑했는데. 그날 밤 뉴스를 보니 상황은 더욱 심각했어요. 서울 명동의 스타벅스 매장 매출이 평소보다 30%나 떨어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테슬라 한국 판매량도 70% 급감했고요. 단순한 온라인 움직임이 아니라 실제 경제적 타격으로 이어지고 있었던 거죠. 더 무서운 건 이런 움직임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한국인들의 조직력은 정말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한국 신문의 사설도 소름 돋았어요. 미국은 한국을 우습게 보았다. 하지만 한국은 더 이상 1960년대의 한국이 아니다. 우리에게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무기가 있다. 그 무기가 뭔지는 명시하지 않았지만 뭔가 섬뜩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잠자리에 들면서 계속 생각이 났어요. 한국의 침묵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우리 없이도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라는 조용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한국의 반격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거요. 9월 8일 월요일 아침, 저는 출근하자마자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일제히 움직였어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까지 모든 대기업들이 미국 내 프로젝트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총 투자 규모만 110억 달러 이상이었어요. 조지아주뿐만 아니라 텍사스, 미시간, 오하이오까지 전국적인 규모였습니다. 인사팀장 데이비드가 창백한 얼굴로 제게 다가왔어요. 마이클, 큰일 났어. LG에서 공식 발표했어. 직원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며 더 이상 미국 프로젝트 진행이 어렵다고. 정말요? 그럼 우리 공장은? 43억 달러짜리 프로젝트가 한순간에 물거품될 수도 있어. 한국이 진짜로 등을 돌려버린 겁니다. 점심시간에 현지 식당에 가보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평소 같으면 한국 엔지니어들과 미국 직원들이 함께 앉아 점심을 먹곤 했는데 이제는 텅 빈 자리만 보였습니다. 식당 사장 프랭크가 절망적인 표정으로 말했어요. 마이클, 정말 한국 사람들 다 떠나는 거야? 우리 가게 매출의 30%가 그분들이었는데. 더 놀라운 건 한국인들의 불매운동 규모였습니다. 회계팀 제니퍼가 충격적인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마이클, 이것 좀 봐요. 테슬라 한국 판매량이 지난주 대비 70%나 떨어졌어요. 스타벅스도 40%, 맥도날드도 35% 감소했다고. 이렇게 빨리요? 더 놀라운 건 이런 움직임이 체계적이라는 거예요. 마치 누가 조직한 것처럼. 그런데 오후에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조지아 주정부 관계자와 비공식 면담에서 들은 이야기였습니다. 상무부 직원 로버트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주지사실이 완전히 뒤집혔어요. 캠프 주지사가 얼마나 한국 투자를 자랑했는데 워싱턴 반응은 어때요?
아직도 단순한 이민 단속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현장에서 실제 타격을 보고 있거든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아내와 이야기했어요. 메리, 한국이 정말 무서운 나라야. 소리 한 번 지르지 않고도 이렇게 큰 충격을 주고 있어. 어떻게요? 경제적 보복이에요. 투자 중단, 불매운동, 기술 철수까지. 모든 걸 동시에 하고 있어. 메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당신 일자리는 괜찮을까요? 솔직히 모르겠어. 한국 기술자들 없이는 공장을 제대로 돌릴 수 없거든. 그런데 그날 밤 뉴스를 보면서 더욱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CNN에서 특집 보도를 했는데 한국의 대응을 조용한 혁명이라고 표현했더군요. BBC도 비슷했습니다. 한국은 단 일주일 만에 미국에게 경제적 파워의 의미를 보여줬다고 분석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한 경제 전문가의 인터뷰였습니다. 한국은 미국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한 게 아니에요. 그냥 조용히 돌아서 버린 거죠. 그런데 그 조용한 등 돌림이 미국에게는 가장 큰 타격이 되고 있어요. 정말 소름 돋는 분석이었어요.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했어요. 우리가 정말 강대국인가? 동맹국 하나도 제대로 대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세계를 이끌 수 있을까? 9월 9일 화요일, 백악관의 혼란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모순된 발언들이 연일 쏟아져 나왔어요. 한편으로는 ICE의 조치가 옳았다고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전문가들을 데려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완전히 갈팡질팡하고 있었어요. 아침에 출근해보니 공장 분위기는 최악이었습니다. 생산라인 3개 중 2개가 가동 중단된 상태였어요. 제조팀장 리처드가 절망적인 표정으로 말했어요. 마이클, 이제 정말 끝난 것 같아. 배터리 셀 조립 공정에서 계속 오류가 발생하고 있어. 한국 엔지니어들 없이는 답이 없어. 점심시간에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본사에서 대규모 해고를 검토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8,500명을 고용할 계획이었는데 이제 절반도 어려워진 상황이었습니다. HR 디렉터 수잔이 비상회의에서 발표했어요. 현재 상황으로는 예정된 인력 채용이 불가능합니다. 기존 직원들 중에도 일부는 재배치를 고려해야 할 상황입니다. 회의실이 술렁거렸어요. 그때 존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한국 사람들을 내쫓은 건 잘한 일 아닌가요? 우리 일자리를 지킨 거잖아요. 수잔이 차가운 시선으로 답했습니다. 존, 지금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세요. 한국 기술자들이 없으면 이 공장 자체가 돌아가지 않아요. 일자리를 지킨 게 아니라 없앤 거예요. 오후에 조지아주 캠프 주지사의 긴급 성명이 발표됐어요. 그는 기자들 앞에서 당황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연방정부와 협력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의 질문은 날카로웠어요. 주지사님, 한국 기업들이 투자 중단을 선언했는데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그는 잠시 말을 잃었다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드디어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배신자의 정체가 드러났어요. 토리 브레넘이라는 트럼프 지지자였습니다. 그가 직접 자신의 SNS에 올린 글이었어요. 현대 메가플랜트 습격 사건에 대해 뭐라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글을 꼭 읽어보라. 인간의 목숨보다 돈 잃는 걸 더 걱정한다면 당신은 내 발밑에 있는 쓰레기다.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불법 체류자 추방이 목적이라고 했던 그가 이제는 인권 문제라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롤링스톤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브레넘은 이렇게 말했어요. 수개월 동안 불법 체류 이민자가 해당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나는 불법 체류자 대거 추방에 투표했다. 내가 투표한 바로 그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하지만 상황이 악화되자 갑자기 논리를 바꾼 거였어요. 공장에서 인권 침해가 있었다느니 환경 문제가 있었다느니 하면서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와 저녁을 먹으며 하루를 정리했어요. 메리, 드디어 배신자가 누군지 밝혀졌어. 누구예요? 토리 브레넘이라는 트럼프 극렬 지지자야. 처음에는 불법 체류자 때문이라고 하더니 이제는 인권 문제라고 말을 바꾸고 있어. 메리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모든 고생을 한 게 한 사람의 정치적 신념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맞아. 그 사람이 ICE에 신고해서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거야. 그날 밤 뉴스를 보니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어요. 민주당 의원들까지 나서서 트럼프 행정부를 비판하기 시작했거든요. 조지아주 상원의원 라파엘 워녹이 성명에서 말했습니다. 정치적 동기의 단속과 적법 절차 위반으로 근로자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결국 미국 내부에서도 균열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연방정부와 주정부, 공화당과 민주당, 심지어 우리 공장 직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라졌습니다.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했어요. 한 사람의 편견과 오만이 이렇게 큰 재앙을 만들 수 있구나. 우리가 한국을 얕보는 사이에 우리 스스로가 붕괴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진짜 교훈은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9월 12일 금요일 오전 2시 18분 드디어 한국인들이 석방됐습니다. 316명의 한국인들이 8대의 버스에 나눠 타고 애틀랜타 공항으로 향했어요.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지켜보기 위해 새벽부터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인들의 표정은 복잡했어요. 해방감과 동시에 씁쓸함이 뒤섞여 있었죠. 김 팀장을 멀리서나마 볼 수 있었는데 그의 눈빛에는 더 이상 미국에 대한 기대 같은 건 없어 보였어요. 대한항공의 대형 전세기가 활주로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특별히 준비한 보잉 747에 8이었죠. 비행기에 새겨진 태극기가 그 어느 때보다 당당해 보였어요. 한국 영사관 직원이 한국인들을 배웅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그 중 한 분이 기자들에게 한 말이 특히 기억에 남아요. 미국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똑똑히 알았습니다. 앞으로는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와 일하고 싶어요. 오후 2시 드디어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저는 그 비행기가 하늘로 사라지는 걸 지켜보며 가슴이 무너졌어요. 뭔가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린 것 같았거든요. 그 순간 3년 전에 들었던 한 한국 엔지니어의 말이 떠올랐어요. 미국 사람들은 아직 한국을 몰라요. 하지만 곧 알게 될 거예요. 그때는 그냥 허풍으로 들렸는데 이제야 그 말의 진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이미 준비된 나라였어요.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었던 거죠. 공장으로 돌아오니 더욱 암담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생산 라인이 거의 멈춘 상태였고 직원들의 사기는 바닥을 쳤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기술 없이는 이 공장을 제대로 운영할 수 없다는 게 명확해졌어요. 제조부장 브래드가 체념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마이클, 우리가 정말 바보 같은 일을 했어.
우리를 가르쳐주러 온 선생님들을 범죄자 취급한 거야. 이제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글쎄, 한국 사람들이 우리를 용서할까? 수갑에 족쇄까지 채워서 끌고 간 걸 잊을 수 있을까? 정말 뼈아픈 말이었어요. 우리는 스스로 심장을 도려낸 셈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CNN과 BBC에서 특집 보도가 나왔어요. 진짜 피해자는 미국 스스로라는 분석이었습니다. BBC 기자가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한국은 단 일주일 만에 미국에게 21세기 외교의 새로운 모델을 보여줬습니다. 군사력이나 경제 제재 대신 조용히 돌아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의 분석은 더욱 날카로웠습니다. 미국이 필요한 기술과 투자를 스스로 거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는 중국과의 기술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 그런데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토리 브레넘의 변화였어요. 여론의 뭇매를 맞자 그는 또다시 논리를 바꿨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이 잘못 판단했다고 하면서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그의 한 번의 신고로 인해 벌어진 재앙은 되돌릴 수 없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와 오랜 대화를 나눴어요. 메리, 우리가 정말 큰 실수를 한 것 같아. 어떤 면에서요? 동맹을 소중히 여기지 못했어. 힘만 믿고 오만하게 행동했지. 한국 같은 나라도 우리만큼 자존심이 있는데. 메리가 진지한 표정으로 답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인정해야겠어. 우리가 잘못했다는 걸 말이야. 그리고 진심으로 사과해야 해. 그날 밤 잠자리에서 계속 생각이 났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조용하면서도 강한 나라인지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소리 지르지 않고도 위협하지 않고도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킬 수 있는 나라였어요. 우리는 한국을 작은 나라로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세계 경제의 핵심 플레이어였던 거죠. 반도체, 배터리, 조선, 자동차까지 모든 분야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기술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교훈이 하나 더 남아 있었어요. 진짜 강한 나라는 큰 소리로 위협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조용히 행동하는 나라가 진짜 강한 나라라는 거요. 한국이 바로 그런 나라였어요. 2025년 9월 13일 토요일, 한국인들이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장면을 CNN 생중계로 지켜봤습니다. 가족들과의 눈물 어린 재회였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여전히 분노와 상처가 남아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를요. 단순히 300명의 한국인을 추방한 게 아니었어요. 70년 동맹의 신뢰를 산산조각 낸 거였습니다. 일주일 후인 9월 20일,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서 지역 뉴스와 인터뷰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25년간 이 업계에서 일해온 사람으로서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카메라 앞에 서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차 조지아 공장에서 25년간 일해온 마이클 톰슨입니다. 지난 2주간 제가 목격한 일들에 대해 미국 국민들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체포한 한국인들은 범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 미국 기술자들에게 세계 최고 수준의 배터리 기술을 가르쳐주러 온 선생님들이었어요. 43억 달러 투자 프로젝트의 핵심 인력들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숨을 고른 뒤 계속했습니다. 저희는 한국 엔지니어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일에 대한 열정, 동료에 대한 배려, 그리고 약속을 지키는 자세까지요.
그런 분들을 수갑에 채우고 족쇄까지 채워서 끌고 간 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카메라가 줌인되는 걸 느끼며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어요. 이번 사건을 통해 저는 하나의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진짜 강한 나라는 소리 지르지 않아도, 위협하지 않아도 행동으로 보여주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한국이 바로 그런 나라였어요. 한국은 단 일주일 만에 우리에게 가장 값진 교훈을 가르쳐줬습니다. 동맹은 힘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존중으로 유지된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인터뷰가 끝난 후 제작진이 말하더군요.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면 큰 반향을 일으킬 거라고요. 저는 그래도 좋다고 답했습니다. 누군가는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며칠 후 제가 예상한 대로 그 영상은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미국 내에서도 이번 사건에 대한 반성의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조지아 공장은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생산 목표의 30%밖에 달성하지 못하고 있고 예정됐던 8,500개 일자리 중 절반도 만들지 못했습니다. 한국 기술 없이는 한계가 명확했거든요. 더 중요한 건 한국의 변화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는 미국 대신 유럽과 동남아시아로 투자 방향을 바꿨어요. 110억 달러의 투자금이 다른 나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들의 불매운동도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테슬라 한국 판매량은 여전히 회복되지 않고 있고 스타벅스와 맥도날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인들의 집단 기억력은 정말 대단했어요. 토리 브레넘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여론의 뭇매를 맞은 후 SNS 계정을 비공개로 돌렸어요. 하지만 그의 한 번의 신고가 만든 나비 효과는 이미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건 한국인들의 대응 방식이었습니다. 격렬한 반미 시위나 과격한 구호를 외친 게 아니라 그냥 조용히 등을 돌려버린 거예요. 그 조용한 등 돌림이 가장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가 세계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우리가 보호해줘야 할 작은 나라가 아니에요. 세계 10위 경제대국이고 첨단 기술의 선도국이며 문화적으로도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앞으로 미국이 다른 동맹국들을 대할 때도 이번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힘만 믿고 오만하게 행동하면 결국 우리가 손해를 본다는 것을요. 마지막으로 한국 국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이번 일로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보여주신 품격 있는 대응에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진짜 강한 나라는 복수하지 않고도 상대방을 변화시킬 수 있는 나라라는 걸 여러분이 증명해 보이셨어요. 이제 누가 갑인지 똑똑히 봤습니다. 앞으로는 서로를 존중하는 진정한 동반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것이 제가 10일간 목격한 충격적인 이야기의 전말입니다. 감사합니다.